네, 다음 이야기입니다. 빠른 속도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할 연자입니다. 자, 자야족에 찾아간 사람들이 차에서 내립니다. 차에서 내려서 입을 벌려 말하는 것이 연하다. 프랑스 사람인가 보네요. Merci beaucoup, bonjour. 연하다. 그래서 연할 연자입니다. 연할 연자 뒤에다가 아까도 들어갔던 뼈골자 들어간다면은 연골 되는 거죠. 여러분 뼈와 뼈 사이에 있는 부드러운 뼈를 연골이라고 합니다. 자, 항목관자입니다. <clears throat> 그 외국의 선비죠. 그 선비가 보여주면서 입 벌려 말하는 항목입니다. 항목관자, 문물을 전파하는 거죠. 항목관, 항목관자입니다. 항목관자 앞에 자, 풀에 떨어뜨리는 물, 물을 떨어뜨린다 해서 떨어질 낙자, 그럼 낙관이라고 하면 여러분 작품 뒤에 이름을 쓰는 것을 낙관이라고 하죠. 자, 참 불취자입니다. 불취자. 입으로 후 부는 게 불취자인데요. 자, 다음, 그러면 자, 입을 벌려서 입을 벌려서 어, 입을 벌려서 입으로 분다. 그래서 불취자입니다. 불취자. 불취자 뒤에 여러분 아신 글자, 세 사람이 하늘을 보고 아래였다. 그러면은 취주라고 하면은 연주하는 것을 취주라고 합니다. 그리고 취입. 자, 노래를 해서 마이크에다가 자기 숨을 불어넣죠. 그래서 음반을 취입한다 할 때 그렇게 드립자를 써서 취입이라고 하는 겁니다. 취입. 자, 다음 불 뗄 취자입니다. 불 뗄 취자. 자, 입을 벌려서 불에다가 숨을 불어넣죠. 그래서 불을 뗍니다. 그래서 불 뗄 취자. 입을 벌려 불에 불면서 불을 뗀다. 불 뗄 취자. 자, 불 뗄 취자 앞에 여러분들 들어가시면은 대학교 때 하셨던 거 자취, 자취생 되겠네요. 취사금지 할 때도 이렇게 씁니다. 자, 자취생 넘어가고요. 자, 마시름자입니다. 먹을 식자 나왔네요. 먹을 식자. 자, 이거는 흰비서 마찬가지로 이렇게 쓰셔도 된다는 것. 자, 아시고요. 자, 먹을 식자. 자, 먹고서는 입을 벌린 다음에 마신다. 먹은 다음에 물을 마셔야겠죠? 먹고서는 다음에 마신다. 그래서 마시름자. 마시름자 뒤에 여러분들 아시는 글자. 자, 귀신이 밭에 대해서 한마디 해주니까 이건 복되다. 그래서 음복이라고 하면 제사 후에 음식을 먹는 것을 음복이라고 합니다. 하나 더 해볼게요. 자, 말하는 뼈가 옆을 지나간다. 그래서 과음이라고 하면 지나치게 술을 마시는 것을 과음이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공경할 흠자. 자, 쇳덩이를 갖고 있어요. 그 사람들이. 나무밖에 없는 사람들한테 찾아간 그 사람들이 쇳덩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공경할 수밖에 없죠. 쇳덩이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입을 벌려서 공경한다. 그래서 공경할 흠자. 여러분, 누구를 사랑한다 그럴 때 흠모한다고 하죠. 그때 쓰는 공경할 흠자입니다. 자, 복습할게요.
자, 차에서 내린 사람들이 입을 벌려 말하니까 연하다. 그래서 연할 연자. 그 다음에 선비가 보여주면서 입을 벌려서 말한 항목. 그래서 항목관자. 자, 부, 입을 벌려서 입으로 불을 뗀다. 아, 입어서 분다. 입으로 분다. 그래서 불취자. 불취자. 자, 입을 벌려서 불을 뗀다. 그래서 불 뗄 취자. 자, 먹은 다음에, 먹은 다음에, 자, 입 벌려서 마신다. 그래서 마실 음자. 자, 여기 보시면요. 이거랑, 이거랑 같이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왼쪽에 붙으면은 밥, 뭐, 밥식재에서 이 획은 사라집니다. 아시겠죠? 자, 공경할 흠자입니다. 공경할 흠자는, 자, 쇳덩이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입을 벌려서 공경한다, 흠모한다. 그래서 공경할 흠자입니다. 자, 또 다음 이야기 넘어갈게요.